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10개 도시. 헬싱키, 핀란드 아름다운 건축물, 친절한 현지인, 여름철 활기찬 야외 행사로 유명합니다. 취리히, 스위스 그림 같은 구시가지, 리마트 강, 스위스 알프스와의 근접성으로 유명합니다. 코펜하겐, 덴마크 높은 삶의 질, 지속 가능성, 강한 공동체 의식으로 유명합니다. 레이캬비크, 아이슬란드 현대적 편의시설과 놀라운 자연 경관을 동시에 제공하는 도시입니다. 오클랜드, 뉴질랜드 다양한 문화적 배경과 아름다운 풍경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웰링턴, 뉴질랜드 훌륭한 일과 삶의 균형과 활기찬 예술 장면으로 유명합니다. 베른, 스위스 잘 보존된 중세 도심과 높은 삶의 질로 칭송받습니다. 암스테르담, 네덜란드 풍부한 문화유산, 운하, 자유로운 생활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스톡홀름, 스웨덴 혁신적인 문화, 아름다운 군도, 높은 생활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밴쿠버, 캐나다 멋진 자연 환경과 다문화 인구로 주목받습니다.